이 시간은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통하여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사순절을 지내는 동안 주님의 생애와 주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찬송가 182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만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많이 주님 봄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네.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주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0장 17절로 20절 우리 함께 합독하며 주의 말씀 받습니다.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이른 사람이 기쁨에 차서 돌아와 보고하였다. 주님, 주님의 이름을 대면 귀신들까지도 우리에게 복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이 하늘에서 번갯불처럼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세력을 누를 권세를 주었으니 아무것도 너희를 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굴복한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아멘. 현대인의 성경으로 말씀 받습니다. 72명의 제자들이 기쁨으로 돌아와 주님, 주님의 이름으로 명령했더니 귀신들도 우리에게 복종했습니다 하고 보고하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사탄이 번갯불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내가 너희에게 뱀이나 전갈을 짓밟고 원수의 모든 힘을 꺾는 권세를 주었으니 이젠 아무도 너희를 해칠 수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복종한다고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기뻐하여라. 아멘. 주신 말씀을 통해 찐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는 이야기는 공관복음서에 다 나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공관복음서에 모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 몇 명을 파송하셨습니까? 12제자입니다. 내용도 거의 비슷한데 마태복음은 두 복음서와 달리 제자들이 가지 말아야 할 곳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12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이방인들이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가지 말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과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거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웠다라고 전하여라, 이런 말씀이죠.
마태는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에게 복음서를 썼습니다. 마태는 이방인을 배타적으로 혐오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태의 중점적 시각은 길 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음을 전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고을들에 집중하면서 그곳에 제자들을 파송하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기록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70명의 제자들을 파송하는 이야기가 전달되고 있습니다. 왜 70명일까요? 우선 12이 이스라엘을 암시한다면 7 또는 70은 이스라엘을 넘어서서 온 세상을 뜻하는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스어를 쓰는 유대인들을 위한 구약 성경을 70명의 학자들이 번역했습니다. 이것을 셉투아진트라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듯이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된 성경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시대가 되었을 때, 그리스 로마 시대가 되었을 때 유대인들이 히브리어로 읽을 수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아지는 겁니다. 그때에 디아스포라로 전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들, 당시에는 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겠죠. 유럽과 아시아, 그리스와 그리고 로마와 그리고 아시아, 아프리카 북쪽에 이렇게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그리스어를 쓰는 그들에게 그리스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작업, 그것이 바로 70명의 학자들이 번역했다 해서 셉투아진트, 70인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어를 쓰는 유대인들을 위한 구약 성경, 이렇게 학자들이 번역을 했는데요. 여기에도 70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12지파에서 6명씩 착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72명이 되죠. 근데 72명 버전 또는 번역본이라는 것보다는 70인역, 이게 더 상징적이기 때문에 학자들 번역한 그 성경을 셉투아진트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누가는 마태와 달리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예수님이 70 사람을 파송하는 이야기. 그래서 새번역이나 현대인의 성경은 72명으로 명시하는 이유는 바로 그렇습니다. 셉투아진트와 같이 6 곱하기 12가 되는 거죠. 어찌되었든 예수님께서 70인을 파송하는 이 이야기는 복음이 예루살렘에 머무는 게 아니라 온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퍼져나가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모든 민족, 모든 사람들에게 라는 이 말씀, 그 열국의 아비가 된다는 이 말씀이 바로 전 세계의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라는 것까지, 즉 유대적 환경만을 고려한 마태보다는 전 세계를 포함하고 있는 누가의 선교적 방식이 70인을 파송하는 이야기로 더 확장된 것입니다. 누가는 파송받은 70인이 가야 할 곳도 모든 고을과 모든 곳이라고 명시했죠. 누가는 70인을 파송한 이야기를 통해서 복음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것이 예수님의 명령임을 확고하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문제로 갈등이 심각했습니다. 사도행전 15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회의에서와 같이 이방인 선교를 조건부로 인정하는 과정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70사람 파송 이야기는 아주 중요한 관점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회의에서 이방인 선교를 어떻게 할 거냐? 당시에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거죠. 유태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유태인의 경계를 넘어서 이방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한다는 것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이 문제 때문에 치열하게 다투었습니다. 그리고 이방 선교의 논란에 종지부를 찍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명령하신 일인데 누가 감히 왈가왈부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예수님으로부터 파송받은 70명의 사람은 모든 고을과 모든 곳으로 갑니다. 모든 사람에게 갑니다. 먼저 파송되었던 12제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셨듯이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사람을 고쳐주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다시 파송받은 70명의 사람은 평화를 선포합니다. 누가복음에서 평화는 하나님 나라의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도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도 누가복음은 평화를 노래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이러니하게도 이 평화는 팍스 로마나 로마의 평화라고 했던 그 당시에 로마 권력과 로마 정치와 로마 군사력과 로마 세계의 중심인 그 로마가 추구하던 팍스 로마나 Peace of Rome, 로마의 평화였는데 그 로마의 평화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로마가 줄 수 없는 진정한 평화, 하나님 나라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 평화가 바로 70인의 제자를 통해서 선포되고 있습니다.
어찌되었거나 파송되었다가 돌아온 이 70명의 사람들은 기쁨에 들떴습니다. 무력했던 자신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악령을 물리쳤습니다. 지금까지는 악령에게, 귀신들에게 자신들이 굴복했는데 이제는 그 악령들이 주님의 이름에 복종하는 모습을 그들은 보았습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그런데 그렇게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보다 더 기뻐해야 할 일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악령을 쳐부수는 것보다 더 기뻐할 일, 그게 무엇입니까? 얼마나 중요하고 대단한 일입니까? 주님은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셨습니다. 아멘. 악령 쫓아내고 그들의 권세, 그들의 권력을 굴복시키는 것, 그걸로 기뻐하지 말고 치료해서 사람 일어나고 치유의 은사가 나타나는 것, 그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목회가 잘 돼서 교회가 커졌습니다. 그걸로 만족하지 말고 사업이 잘 돼서 형통했습니다. 그걸로 만족하지 말고 진짜 중요한 성공은 뭐냐? 그리스도인의 성공은 바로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이다. 아멘. 깊이 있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선교는 전반적으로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우리 한번 역사적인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사실 초대교회 상황을 돌아본다면 교회 선교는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거의 실패에 가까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배척받았지요? 박해받았지요? 또 순교당했습니다. 복음의 길은 성공적으로 탄탄대로로 형통하게 나간 것이 아니라 많은 피를 흘려야 됐습니다. 정말 이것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기쁨에 넘쳤습니다. 그것은 존재의 기쁨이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구냐? 나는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사람이다 라는 존재의 기쁨 말입니다. 주민등록에 관련돼서 등본을 제출해야 될 일도 있고 또 가정에 대한 여러 가지를 증명하기 위해서 옛날엔 호적등본이라고 했지만 호적이 아니라 요즘은 가족관계 증명서라고 그러죠. 그 증명서를 제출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와 같이 살며 어떤 존재인지 거기에 분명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의 가족관계 증명서는 어떻게 기록되어야 되겠습니까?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너희 이름이 주님의 가족관계 증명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기뻐하라.
이 땅에서 연봉이 얼마고 정치적 권력을 누리며 살았다 할지라도 그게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우리의 이름이, 진짜 기쁨이, 우리의 즐거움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70인의 전도대를 통해서 그들이 무슨 능력 있는 것들을 증거하고 했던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너가 경험하게 된 찐 기쁨, 진짜 너의 이름은 하늘에 기록됐다. 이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제자들이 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힘들어도 외로워도 지쳐도 주님만 바라보면서 그렇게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두 가지 또 묵상하겠습니다. 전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이 70인을 보내시고 또 12명의 제자들을 보내시고 전도하시는 그 과정, 선교하는 과정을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본다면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때 예수님의 마음을 제자들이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 받아들이니까, 그죠? 우리도 오늘 이 땅에서 전도자의 사명을 좀 감당할 수 있는 사람. 두 번째, 우리의 행동에 대한 칭찬보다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는 그 영광으로 인해서 기뻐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찐 기쁨 오늘 누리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로 사순절의 15일째 묵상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큰 은혜와 평강으로 이 사순절을 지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합니다.